오빠, 그러면은 이거 해봐.
어. 뭐.
와, 유연하다.
아우 씨, 안 돼.
아, 욕을.
아, 아우 씨, 안 돼.
형 신체 나이 육십 대.
야, 신체 나이 내가 정확히 테스트하는 방법 알아.
뭔데?
이게 딱 끼고, 그치?
어. 넘어가는 거?
이 두 다리 다 넘겨서 뒤로 빼야 돼.
어.
해봐.
그게 어떻게 돼?
해봐.
되는 사람이 있더라고.
그러면은 그게 이십 대라고 그랬나?
이 언니는 되지.
아, 누나 잘못하다
빼! 엉덩이를 빼!
엉덩이가 안 빠지는데?
어, 이게 나이가 언니 신체 나이래요.
에, 이게 나이가,
아, 그래?
네.
나이 같은 거, 그걸 빼내면 이십 대가 되는 거야, 이제.
언니 이거는요?
그거 빼내다 어깨 빠져요.
언니 이거는요?
<laughs> 안 빠지지?
나 빼줘봐, 신지야.
<laughs> 야, 안 빠져!
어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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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치는 거 아니야?
아, 언니 힙이 커도 그럴 수 있댔어요. 힙이 예뻐도.
아.
오빠 돼?
난 되지.
나도 안 되더라고, 이거는. 힙에 걸려.
해봐, 해봐.
난 다 되지.
오, 오.
우와!
이게 어떻게?
어, 이거. 딘딘 해봐. 어, 한 다리 또 넣어야지.
어, 종민 오빠도 안 돼.
종류도 안 되네.
어, 나도 안 돼.
어, 된다. 딘딘 되려고 한다. 되려고 한다. <laughs>
저, 저게 되려고 하는 거지 안 되더라고. <laughs> 하는 거지 안 되더라고.
아, 어디가, 어디가, 야야야. 아, 어디가, 어디가, 야야야. 수치, 수치.
아, 너무 수치스러워.
눈 감고 한쪽 발로 서 있는 거.
다른 건 없어, 신체 나이?
눈 감고 한쪽 발로 서 있는 거.
그것이 술 취해갖고 되냐?
무릎, 무릎을 이렇게 이렇게 들고,
어떻게?
구십 도로 이렇게.
들고 이렇게, 이렇게.
어.
아, 세워?
눈을 감아, 감고 육십 초 이상부터가 어린 거래요. 효리 언니는 잘할 줄 알아.
어, 이게 더 쉽다.
이 오빠는 왜 잘해?
쉬운데?
오, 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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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지원 씨 거의 뭐, 어, 저 테스트 드실 거야 이제.
이거 봐, 이렇게 된다니까. 종민 오빠는 트위스트 쳤어. 음. 어.
<laughs> 어, 어,
아우!
그치, 오빠 생각보다 너무 힘들지?
어, 어렵다.
아, 이게 여기가 땡기는구나.
어. <laughs>
<laughs> 참나, 얘 정말. 아유, 정말. 이, 이효리?
<laughs> 내 이름은.
이효리.
굉장히 성스러운 시간이길 바랬는데 참.
아, 성스러웠어.
아, 너무 힘들다.
어, 수치, 수치만 보여주고 끝났네.
성스러운 거랬는데 나는 왜 이렇게 쌍스럽니?
성스러웠는데 상, 상스러웠어.
진짜 오랜만에 수치스러웠어. 카메라 앞에서.
언니가 너무 해맑게 웃는 모습만 기억이 나요. <laughs>